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3년 7월 29일 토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서 11장 1절에서 17절까지입니다. 본문에서는 하나님과의 언약을 파기한 유다의 저주의 심판이 임하게 됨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성도는 언약의 백성임과 순종이 제사보다 나음에 대해서 묵상하겠습니다. 첫째 묵상할 내용은 성도는 언약의 백성이라는 사실입니다. 본문 1절과 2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주시는 언약의 말씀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본문 3절에 보시면 그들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언약의 말을 따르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니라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의 말을 따르지 않는 자에게 저주가 임한다 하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유다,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은 무엇입니까? 본문 4절에 보시면 이 언약은 내가 너희 조상들을 쇠풀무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던 날에 그들에게 명령한 것이라. 곧 내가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고 나의 모든 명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였습니다. 쇠풀무란 고난을 상징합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쇠풀무 같은 고난을 겪는 종살이를 하고 있었는데 하나님이 그들을 이끌어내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언약을 주시면서 그들이 하나님의 목소리를 순종하고 그 명령을 따라 행하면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 된다 언약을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언약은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들은 노예 상태로 있었고 고난의 쇠풀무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을 조건 없이 사랑하셔서 그들을 이끌어 자유케 해주시고 그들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율법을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큰 복을 주셨습니다. 이것은 참으로 큰 복입니다. 이스라엘은 노예의 자리에서 자유케 되기 위해 아무것도 한 것 없지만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자유케 되고 나아가 하나님이 돌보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이 받은 복은 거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본문 5절에 보시면 내가 또 너희 조상들에게 한 맹세는 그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리라 한 언약을 이루리라 한 것인데 오늘이 그것을 증언하느니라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멘 여호와여 하였노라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젖과 꿀이 흐르는 비옥한 가나안 땅을 그들의 땅으로 주시면서 이 언약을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얼마나 큰 복을 받았습니까? 이스라엘이 애굽의 자리에 있을 때와 가나안 땅의 자리에 있을 때를 비교해 보면 그것은 하늘과 땅의 차이입니다. 엄청난 변화입니다. 이렇게 하시면서 하나님은 이들과 언약을 맺으시고 그 언약을 준행하라 하셨습니다. 이 언약은 이스라엘을 불행하게 만드는 언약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을 지키면 하나님이 주신 복과 은혜와 생명을 영원토록 누리게 하는 복된 언약입니다. 더구나 그들이 언약을 지킨다고 해서 하나님께 큰 도움이 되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아무것도 부족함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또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전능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왜 이런 언약을 세워 지키게 하시는 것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죄인들에게 은혜와 복과 생명을 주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것을 지키면 복과 은혜와 생명을 얻는 묘책을 알려주셨는데 언약이라는 포장지에 싸서 주신 것이었습니다. 이 언약은 신약시대로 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는 의로 발전되었습니다. 즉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또 그의 가르침을 따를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죄사함과 구원과 은혜를 누리며 살게 하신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를 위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복과 생명을 누리는 언약의 백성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둘째로 묵상할 내용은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는 것입니다. 본문 6절에 보시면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말을 듣고 지키라고 호소하십니다. 그러면서 7절에 보시면 내가 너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간절히 경계하며 끊임없이 경계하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라 하였으나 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부터 오늘 현재까지 간절히 또 끊임없이 하나님 목소리를 순종하라 경계하셨다고 했습니다. 그 말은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이 가장 악한 때라도 끊임없이 선지자를 보내어 그들을 경계하는 말씀을 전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경계하셨다 했습니까?
간절히 끊임없이 경계하셨다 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고 말씀을 통해 또 성령을 통해 간절히 끊임없이 경계하고 계십니다. 본문 8절에 보시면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고 각각 그 악한 마음의 완악한 대로 행하였다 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간절히 끊임없이 경계의 말씀을 전하는데도 거기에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대신 그 악한 마음의 완악한 대로 행하였다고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는 것은 그 악한 마음의 완악함을 따르기 때문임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든지 아니면 마음의 완악함을 따르든지 둘 중에 하나를 따릅니다. 내 마음의 소리를 따른다는 것은 멋지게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가장 어리석은 선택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서 가장 부패한 것이 인간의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본문 10절에 보시면 그들이 내 말 듣기를 거절한 자기들의 선조의 죄악으로 돌아가서 다른 신들을 따라 섬겼은즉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이 내가 그들의 조상들과 맺은 언약을 깨뜨렸도다 하였습니다. 하나님과 그의 백성들의 맺은 언약의 핵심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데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 듣기를 거절함으로 언약이 깨뜨려졌습니다. 우리가 완악한 마음의 소리를 따르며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을 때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깨뜨리는 자 됩니다. 이렇게 언약을 깨뜨리면 어떻게 됩니까? 본문 11절 12절에서는 언약을 깨뜨린 자에게 하나님의 재앙이 내릴 것임을 말씀하십니다. 그들에게 내리는 재앙은 피할 수 없다 하십니다. 그들이 의지하던 우상에게 부르짖어도 소용없다 했습니다. 13절에 보시면 유다 백성들은 그들의 성읍의 수만큼 우상을 숭배했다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인생들 어떤 삶을 삽니까? 그들의 삶에 수도 없이 많은 우상들을 섬기는 허무한 인생이 되고 맙니다. 본문 14절에 보시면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불순종하며 하나님 말씀 듣지 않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하십니다. 본문 15절에서는 유다와 북이스라엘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파기하고 우상을 섬긴 것을 행음이라 했습니다. 율법에서 행음한 자는 반드시 죽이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유다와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멸망의 심판을 받아 마땅한 죄를 지었다는 것입니다.
15절 하반절에 보시면 거룩한 제물 고기로 내 재난을 피할 수 있겠느냐 하였습니다. 여기서 거룩한 제물 고기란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성전에서 제사 행위를 하는 걸 의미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서 예배만 잘 드리면 된다는 생각이 잘못되었음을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은 그의 백성들이 자기 마음의 완악함을 따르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 언약을 따라 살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생명을 누립니다. 저와 여러분께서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진실된 언약의 백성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여 하나님의 자녀된 은혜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운 감람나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